샬롬, 사랑하는 아기교회 친구들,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기쁨 가득 찬양해요. 목소리 높여 기쁨 가득 예배해요. 온 맘 다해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마음속에 자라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
기쁨 가득 찬양해요. 목소리 높여 기쁨 가득 예배해요. 온 맘 다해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마음속에 자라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꽃게는 엄마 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나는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꽃게는 엄마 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나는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선생님과 샬롬하고 인사해볼까요? 샬롬!
샬롬!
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은 우리 아기교회 친구들 모두 온라인 예배로 만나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지금 가정에서 하나님께 온 마음을 다해 예배하고 있나요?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보시며 우와, 아기교회 친구들은 멋지고 예쁘게 예배하는구나 칭찬하시는 그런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지금은 말씀을 듣는 시간이에요. 오늘은 어떤 말씀을 들려주실지 귀를 쫑긋 세우고 두 눈은 반짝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아기교회 친구들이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 제목을 선생님 따라해 볼게요. 세례 요한이 태어났어요.
세례 요한이 태어났어요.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도 함께 따라해 볼게요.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누가복음 일 장 십삼 절 말씀.
누가복음 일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아멘.
하나님 사랑해요. 제사장 사가랴와 그의 아내 엘리사벳은 하나님만 섬겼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어요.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며 살았어요. 하지만 두 사람에게는 아기가 없었어요. 아, 우리에게도 아기가 있었으면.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아기가 없어서 슬펐어요. 어느 날 사가랴에게 천사가 나타났어요. 놀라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당신의 아내 엘리사벳이 아들을 낳을 거예요. 아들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하세요.
네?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죠? 저와 아내는 너무 늙었는걸요. 사가랴는 천사의 말을 믿지 못했어요. 하나님께서 이 기쁜 소식을 당신에게 전하라고 저를 보내셨어요. 제 말을 믿지 않으니 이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당신은 말을 하지 못하게 될 거예요. 사가랴는 천사의 말대로 말을 할 수 없게 되었어요. 똑딱똑딱 시간이 흘렀어요. 엘리사벳의 배가 점점 불러오기 시작했어요. 똑딱똑딱 아기를 가진 지 열 달이 되었어요. 드디어 아기가 태어났어요. 사가랴, 엘리사벳 축하해요. 우와, 건강한 남자 아기네요. 마을 사람들과 친척들은 사가랴와 엘리사벳을 축하해 주었어요. 아기의 이름을 지어야지요. 아빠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라고 지어요. 사람들이 말했어요. 안 돼요. 아기의 이름은 요한이라고 해야 해요. 엘리사벳이 말했어요. 네? 요한이라고요? 당신의 친척 중에는 그런 이름을 가진 사람이 없잖아요. 사람들은 이상하게 생각했어요. 사가랴에게 물어봐요. 사가랴, 아기의 이름을 뭐라고 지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사가랴에게 물었어요. 사가랴는 천사가 알려준 대로 아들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적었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말을 할 수 없었던 사가랴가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함께 있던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 사가랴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아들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구원자를 보내주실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거룩하고 의롭게 살아가요. 사가랴는 아기 요한에게도 말했어요. 요한아, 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예수님의 길을 미리 준비하는 사람이 될 거란다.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가정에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세례 요한이 태어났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으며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아기교회 친구들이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할게요. 무릎은 꿇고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감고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세례 요한을 보내주셨어요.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세례 요한을 보내주셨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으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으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감사드리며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아멘. 아멘.
감사해 감사 하하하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는 하나님 것이니야 에서 우리가 자서 고정체 팔 아멘.
감사해 감사 하나님 이것이 그리스도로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아멘.
검색에 검색하고 이것이 그리스도리 예수 안에서 나의 모두 합하지 십팔 아멘. 감사해 감사한 하나님 이것이 그리스도의 주 안에서 얼마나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십팔 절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아멘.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감사해.
음, 그 다음에 뭐야?
사랑해.
범사에 감, 감사하라.
감사해. 감사해. 감사해.
어, 감사하라.
감, 감사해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이것이
이것이, 이것이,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것이 내, 내 징계하면서
너희를 향하신
너희 향하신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이니라.
뜻에서
데살로니가 데살로니가 전서
삶을 넘쳐 도장
오 장 십팔 절
집었던 말씀.
말씀. 아멘.
엄마.
살아도 아멘. 아멘.
범사에 시작.
감사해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세상 어디 가던 더랑 기뻤어야 하네.
아멘.
우와!
아멘.
우와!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아멘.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알리는 말씀입니다. 오늘 온라인 예배에 참여하신 부모님들과 우리 아기들 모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십일월 말씀 암송 영상 보내주신 부모님들 감사합니다. 열심히 암송한 우리 아기들 축복합니다. 코로나십구가 속히 안정화되고 예배와 우리의 일상이 회복되도록 우리 아기들 어느 곳에서든 하나님이 찾으시는 온전한 예배자가 되도록 우리 부모님들 함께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너무나 사랑하세요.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또 만나요. 샬롬!